많은 저소득층 노인들의 고민 중 하나는 이가 아파도 비싼 치료비로 치과를 가지 못하는 건데요. welfare를 받는 노인들에겐 분할 납부조차도 큰 부담이라고 합니다. 민족학교 등 아태계 인권보호단체들은 덴티칼 예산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한인 노년층 두 분이 비싼 치과 비용으로 아픈 이를 치료하지 못하거나 주정부 도움을 받기 위해 생니를 뽑아야 하는 등 혜택 기준이 말도 안 된다며 하소연했습니다.
좀 몇 개 남았었어요. 근데 돈이 없어서 이제 치료를 못 하고 있는데 이거를 다 빼야지만은 어, 틀니로다가 해줄 수 있다고 그래서 몇 개 남은 걸 다 뽑았어요.
우리 노인네들이 그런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번에만큼은 정말 우리 캘리포니아에서 이 재정 책정을 어, 우리 노인들한테 이빨 치료만큼은 힘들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할 수 있게끔 책정해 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제가 호소하고 싶습니다.
관련 단체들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치과의 경우 앞니 신경치료, 엑스레이, 그리고 상한 치아만 임시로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담배세 인상으로 세수가 늘어난 만큼 치과도 혜택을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담배세 인상으로 주정부는 십억 달러의 세수 확대가 발생한 만큼 이 중 육천구백만 달러의 예산이 덴티칼에 이용되면 돈이 없어 치과를 못 가는 약 사십 퍼센트의 저소득 노인들이 혜택을 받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eventy million, sixty-nine million만 있으면 그 full restoration 어, 전체로 전체로 이렇게 캘리포니아 어, 치과 혜택을 다시 받을 수가 있어요.
캘리포니아주는 이천구 년 의료비 혜택 삭감으로 연방정부에서 제공하는 임신과 응급실 혜택이 제공되고 이천육 년 에스비 칠십오로 십구 세 이하에게 치과 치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인권단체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십구 세 이하의 덴티칼 혜택과 부분 치과 혜택만 제공되지만 담배세로 늘어난 주정부 예산이 덴티칼에 책정되도록 주의회 의원들을 대상으로 캠페인을 강행할 계획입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